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개인 파산 이미 면책 결정까지 받으셨는데 나중에 이제 뭐 채권자들한테 독촉장이 날라와서 급하게 연락이 오시는 경우들이죠. 개인 파산 면책 절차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채권자를 누락하지 않는 겁니다. 개인 파산 절차에서도 채권이 누락이 되면 그 누락된 채권자들은 어, 사후에 별도로 법집행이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 채무 독촉도 들어오고. 근데 이런 경우를 구체적으로 그 세 가지 기준으로 내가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지를 좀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세 가지 어떤 경우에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제일 좋은 경우인데 채권자가 먼저 소송을 제기해 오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절차 해결 방법이 좀 간편합니다. 채권자가 내가 면책받은 사실을 모르고 소송이 들어온 경우죠. 이 경우에는 법원에 내가 답변서를 제출하면 그걸로 대부분 해결이 됩니다. 내가 이미 파산 면책을 받았는데 어, 채권자 목록에 실수로 지금 청구하고 있는 채권자를 누락했습니다 라고 답변서를 제출하면 대부분의 판사님들이 그 청구 기각 판결을 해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아주 간편하게 해결이 가능하시고 비용도 저렴하게 해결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느 날 갑자기 강제집행이 들어오는 경우입니다. 내가 통장에 압류가 들어오거나 집에 임차보증금에 압류가 들어오는 거죠. 이미 그 채권자, 누락됐던 채권자인데 어, 이 채권자가 과거에 이미 집행권한을 들고 있는 거예요. 법원에 소송을 제기해서 판결문을 가지고 있거나 예전에 내가 공증을 서줬던 문서를 들고 있어서 강제집행이 바로 가능했던 경우죠. 이런 경우에는 해결하는 방법이 청구 이의 소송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해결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이미 파산 면책을 받았기 때문에 이 채권도 그때 같이 면책이 되, 된 거다. 그래서 지금 채권자가 강제집행을 신청한 것은 불허해달라 라고 신청을 하시는 경우죠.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독촉장은 날라오는데 채권자가 소송도 제기하지 않고 강제집행도 들어오지 않는 경우입니다. 좀 답답한 경우죠. 차라리 먼저 소송이 들어와주면 말씀드린 것처럼 간단하게 답변서를 제출하고 해결할 수가 있는데 기다려도 독촉장만 날라오고 전화만 오고 어, 소송 제기를 안 하는 경우죠. 이런 경우에는 구제하는 방법이 면책 확인의 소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먼저 법원에 소를 제기하는 겁니다. 내가 이미 파산 면책을 받았는데 신청 당시에 채권자 목록에 실수로 누락이 되었다. 그래서 이 채권도 면책의 효력이 미치니까 면책 받은 것으로 확인해달라는 내용으로 소송을 제기하시는 거죠.
어, 이렇게 소송을 제기하시면 이 절차도 대부분의 판사님들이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으면 채권자 쪽에서 내가 고의로 누락했다는 걸 입증하지 못하는 한 대부분 어, 원고, 채무자 승소 판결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면책됐음을 확인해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파산 신청을 하시면서 제일 주의하셔야 될 부분인데, 이게 뭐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누락되는 경우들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더라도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해결하는 방법들이 다 있고 그 절차에 시간이라든가 비용이 크게 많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김영룡 법무사에게 전화 주시면 그동안 수많은 사건들을 진행해 왔기 때문에 편안하게 상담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